오늘은 인천 서구에 위치한 드림파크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지금의 드림파크는 넓은 들판과 국화밭, 그리고 산책길을 따라 피어나는 꽃향기로 가득하지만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이곳은 수도권의 거대한 매립지였습니다. 서울과 경기, 인천에서 쏟아져 들어오는 생활 쓰레기가 이곳에 모여들었고 한때는 사람도 새도 풀 한 포기도 머물기 어려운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땅이 지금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지금의 드림파크는 환경의 기적, 그리고 자연의 회복력을 보여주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새들이 날아들고 사람들이 꽃길을 걸으며 미소 짓는 생명의 정원이 되었지요. 이 이야기는 단순히 한 지역의 변화가 아니라 인간이 자연을 회복시키고 함께 살아갈 수 있다는 희망의 상징입니다. 드림파크의 변화는 우연이 아니라 사람들의 의지와 노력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수도권 매립지는 국가적 필요에 따라 조성되었지만 그때부터 이미 언젠가 이 땅을 자연으로 되돌리겠다는 약속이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아무도 그 약속이 가능하리라 믿지 않았습니다. 깊게 쌓인 매립 쓰레기와 침출수, 오염된 토양과 공기, 그 어떤 생명도 살아갈 수 없는 척박한 환경이었으니까요. 그러나 사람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침출수 정화시설을 만들고 매립가스를 포집해 에너지로 바꾸며 끊임없이 토양을 복원하는 일을 이어갔습니다. 그 결과 조금씩 풀 한 포기가 돋아나기 시작했고 이내 새들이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의 드림파크에는 백로와 두루미, 오리와 왜가리, 가마우지가 함께 어울려 살고 있습니다. 과거엔 버려졌던 이 땅이 이제는 새들의 쉼터, 사람의 산책길로 다시 태어난 것입니다. 이곳을 가장 아름답게 만드는 계절은 바로 가을입니다. 가을이 오면 드림파크는 국화꽃의 향연으로 물듭니다. 시월 중순부터 십일월 초까지 열리는 드림파크 국화축제는 환경복원에 성공한 이 땅이 이제는 문화와 예술의 공간으로 거듭났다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축제입니다. 드넓은 들판에는 오십만 송이 이상의 국화가 피어나고 곳곳에는 국화로 장식된 동물 조형물들이 방문객을 맞이합니다. 두루미, 오리, 공룡, 코끼리, 꽃마차를 끄는 소, 토끼 등 다양한 국화 조형물들이 마치 살아있는 듯한 표정으로 웃음을 전해줍니다. 이 조형물들은 단순한 장식이 아닙니다. 죽은 땅이 예술과 생명으로 다시 피어났다는 상징이지요. 국화의 향기 속에서 자연과 사람 그리고 예술이 하나가 되어 새로운 가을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드림파크의 진정한 아름다움은 화려한 꽃밭이나 조형물이 아닙니다. 그 속에 깃든 사람의 마음 그리고 자연을 향한 존중입니다. 공원 곳곳에는 환경과 예술이 만난 작품들이 있습니다. 폐자재를 재활용한 업사이클링 조형물, 태양광 조명길, 그리고 아이들을 위한 생태 체험장까지 모두 자연을 배우고 느끼는 공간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어린이들은 국화꽃을 심고 가족들은 폐품으로 장난감을 만들어보며 환경을 지키는 일이 곧 예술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자연스럽게 배우게 됩니다. 이처럼 드림파크는 단순히 휴식 공간을 넘어 환경과 예술, 그리고 교육이 어우러진 살아있는 교실이 되고 있습니다. 드림파크는 계절마다 새로운 얼굴을 보여줍니다. 봄이면 유채꽃이 만발하고 철새들이 다시 돌아옵니다. 여름에는 초록빛 연못 위로 연꽃이 피어나며 가을에는 국화와 코스모스가 장관을 이루고 겨울에는 철새들이 날개를 펴며 생명의 순환을 이어갑니다. 이곳은 더 이상 매립지가 아닙니다. 도심 속에서도 자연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생태 낙원, 그리고 사람과 생명이 함께 호흡하는 평화의 공간입니다.
드림파크는 우리에게 조용히 이렇게 말합니다. 자연은 언제나 회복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 회복은 인간의 실천과 책임이 있을 때만 가능하지요. 이곳의 복원 과정에는 수많은 연구자, 기술자, 시민의 손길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땀방울이 쌓여 지금의 드림파크를 만들었습니다. 국화축제는 그 긴 시간의 결실이자 자연이 인간에게 보내는 감사의 노래입니다. 꽃길을 걷는 사람들의 웃음과 하늘을 나는 새들의 자유로운 비행 속에서 우리는 공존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드림파크는 단순한 공원이 아니라 사람과 자연이 함께 꾸는 꿈의 공간이 되었습니다. 버려졌던 땅이 다시 살아났다는 사실은 자연의 회복력뿐 아니라 사람의 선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국화 한 송이, 새 한 마리, 바람 한 줄기 속에도 그 오랜 시간의 인내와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드림파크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의 마음에도 자연을 위한 작은 씨앗이 있나요? 그 씨앗 하나가 자라서 숲이 되고 숲이 세상을 푸르게 만들 것입니다. 오늘 이곳 드림파크에서 국화 향기 속에 피어나는 미소를 통해 우리는 다시 한번 희망을 배웁니다. 그것이 바로 드림파크가 들려주는 진짜 가을의 노래입니다. 이런 의미를 생각하면서 드림파크 국화축제 노래를 만들었습니다. 노래의 첫 부분에서는 햇살 아래 국화밭을 거니는 사람들과 꽃향기에 물든 웃음소리가 함께 어우러지며 축제의 활기와 기쁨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후렴에서는 국화향기 따라오라는 초대의 노랫말을 통해 누구나 이곳에서 자연과 하나 되는 특별한 경험을 하시길 바라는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두루미의 날개짓은 재생된 자연의 자유를 상징하며 꽃마차를 끄는 소와 토끼의 등장은 따뜻한 전통과 평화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노래의 후반부로 갈수록 이 작품은 단순한 축제의 노래를 넘어 버려진 땅이 다시 피어나는 생명의 노래로 확장됩니다. 가을바람에 흔들리는 국화의 물결 속에서 사람들은 자연의 회복력과 인간의 노력으로 이루어진 결실을 함께 느끼게 됩니다. 이제 드림파크는 단순한 공원이 아니라 자연이 우리에게 전하는 감사의 편지이자 함께 지키고 함께 웃는 미래를 약속하는 상징으로 그려집니다.
햇살 따라 걷는 길에 꽃향기 가득 번지네.
국화 피는 언덕마다 웃음소리 넘쳐나네.
두루미 날개 활짝 펴고
우리 가족 나란히 걸어
가을 하늘 노래하며
드림파크가
반짝이네.
국화 향기 따라와요. 행복이 피어나는 곳.
맞자
끄는 소가 웃고 코끼리도 춤을 추네.
공룡이 인사하고 토끼는 뛰놀아요. 이 가을의 동화 속 드림파크로 오세요. 황금빛 코스모스 물결,
핑크 물리 바람에 흔들려
아이들 손엔 꽃풍선,
하늘빛 웃음이 번지네. 두루미의 하얀 날개
국화꽃으로 수놓았네.
모두 함께 사진 찍고 추억 속에 남겨두네. 국화 향기 따라와요. 행복이 피어나는 곳. 꽃마차 끄는 소가 웃고 코끼리도 춤을 추네.
공룡이 인사하고 토끼는 뛰놀아요. 이 가을의 동화 속 드림파크로 오세요.
바람에 날리는 꽃잎, 가을 노래 흘러오네. 이 순간 마음속에도 꽃이 피어납니다. 드림파크의 가을길에 행복이 자라나요. 두루미와 함께 노래해요. 국화의 계절에.